집 영업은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늘상 생각을 하고 이 업계에 뛰어들었는데 그럴 만한 그 상황은 또 안 되더라고요.
네. 아니, 강남까지 오시면서 기대했던 거 뭐가 있을까요?
네. 기대했던 거예요. 제가 아직 보험에 대해서 굉장히 무지하다 보니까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조차도 지금 솔직하게 잘 막연합니다.
네.
처음 스텝부터 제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떻게 고객한테 다가가야 될지도 궁금하고요. 최근에 클로징에 실패를 해서 멘탈적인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 궁금했습니다.
상담을 했는데 거절을 당하셨어요?
네.
최종?
어, 처음에는 관심이 있었다가 계약하기로 한 전날에 클로징에 실패해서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첫 계약이니까 또 이게 제가 재촉하게 되더라고요.
네. 어, 그럴 수 있죠. 아, 그럴 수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급한데, 급한 걸 아는데, 어, 나도 할 수 있다, 할, 어, 계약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계속 지속적으로 푸시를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부담되게. 네.
아, 약간 짝사랑하듯이.
<clears throat> 그래서, 네, 딱 실패를 맛보니까 <clears throat> 답답하더라고요.
네. 막 여기가 꽉 막히죠.
네. 뭐가 잘못될지, 예, 예.
뭐부터 잘못됐나. <laughs> 그럴 거예요.
알,
그때 원인은 좀 찾았던 것 같나요? 셀프로 이제 봤을 때, 아, 이것 때문에 내가 좀 안 된 것 같다.
네. 일단은, 어, 첫 번째로는 너무 이제 계약을 하려고 접근을 하지 않았나.
네. 계약을, 계약을 목적으로.
네. 네. 그게 좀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았나. 첫 번째 이유였던 것 같고요.
어,
두 번째로는 말이 너무 빨랐던 것 같아요.
네.
정보를 계속 주입하려고 했던 게 너무 컸던 것 같아요.
음,
그 친구의 정보를 듣고 맞춤형으로 가야 되는데 저는 어, 이게 넌 필요할 걸, 이걸 해야 될 거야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말이 빠르다. 음, 약간 이제 주입식으로 너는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것들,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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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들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너도 이렇게 준비를 해야 돼.
네. 네.
약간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음, 다음에 한다 그러면, 음, 뭘 수정을 해야 되는지 좀 감이 있긴 있었겠네요. 그래도.
근데 이게 첫 계약의 이 설레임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근데 이게 알면서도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그때 당시에도 느꼈어요. 처음에 이제 최초 통화를 하고, 어, 이제 만나서 이제 계약을 하기 전까지의 그 시간이 좀 충분했는데, 어, 이게 좀 빠른 게 아닌가?
네. 음,
내가 너무 이게 내 정보를 주는, 내 정보만 계속 주는 게 아닌가라고 인지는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이에요. 그쪽에서 이제 좀 뭔가 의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좀 계약을 안 할 것 같은 그런 뉘앙스를 풍기면은 또 다시 그렇게 하더라고요.
음, 감지가 좀 중간중간에 됐었군요. 흐름이 좀 이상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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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는 이제 체감적으로 느껴지잖아요. 사람이 대화하다 보면. 음,
과연 이게 나한테 좋은 건가라는 그런 의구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왜냐면 전혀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진행을 안 했, 안 했던 친구라서, 무지했던 친구라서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음, 네. 아, 무지했던 친구. 그러면 친구라고 하면 지인, 그리고 이제 친구니까 동갑 나이.
지인이죠. 네.
그럼 삼십 오 세면 결혼도 했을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 결혼은 안 하셨고 그 미혼이시고, 그죠?
어, 결혼은 안 했어요. 네. 네.
아, 그래도 이제 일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거에 비하면 본인이 어디서 원인이 생겼을까에 대한 사실은 정확한 건 알 수 없어요.
네. 음.
왜냐면 나는 그 사람이 아니니까. 근데 아, 이럴 것이다 예측은 하시는 거예요.
네.
예측은. 근데 그 예측이 아예 완전히 허무맹랑하게 빗나가진 않는 것 같아요.
음.
어, 그게 뭐냐면 이제 계약을 목적으로 하다 보니까 접근하는 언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 체결 위주로, 예, 이런 언어들을 쓰게 됐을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부분들하고 그러다 보니까 목적을 달성해야 되니까 말이 이제 빨라지게 되는데, 말이 빨라지면 음, 이게 말이 빠르다라고 하지만 아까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너무 내 정보만 주는 거 아닌가?
네. 네.
이런 이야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어, 고객한테 질문을 하고 서로 공간이 조금 열릴 필요가 있어요.
음, 네.
그죠? 지금 제가 계속 혼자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제 이야기만 듣게 돼요.
음, 네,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제가 지금도 약간 좀 쉬었다 이야기하면 반응도 주고, 그리고 어? 반응이 너무 이제 많이 반응을 해주고 있을 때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그냥 이렇게 대화를 풀어가는 건데 관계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관계.
음, 지인이라는 관계 때문에.
네. 그러니까 예전에 살아온 거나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으니까 갑자기 얘가 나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받아들이지 못하는 심리적 장벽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음. 이게 최초에는 제가 지인 영업을 아예 안 하려고 했거든요.
네.
왜냐면은 이미지상 저는 되게 까불, 까불락거리고 애- 막 장난도 많이 치고 막 욕도 막 하고 이런 스타일이에요.
네. 음. 네.
그래서 친구들이 그런 부분에서 되게 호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
좀 되게 편하게 생각했는데, 예.
재밌는 친구, 재밌는 친구.
그러니까 어느새 갑자기 보험설계사가 돼가지고 너는 이런 거를 준비해야 되고 막 이런 부분이 되니까 살짝 제가 생각해도 좀 어색한 부분이 자체적으로 느끼죠.
네. 네. 음. 있죠. 그렇죠.
네, 그래서 짐 영업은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늘상 생각을 하고 이 업계에 뛰어들었는데 그럴 만한 그 상황은 또 안 되더라고요.
네. 아니, 아니니까.
네,
그러니까 이래도 힘들고 저래도 힘든 상황인 거예요, 사실.
네,
그리고 어, 평생 양복을 입지 않다가 예를 들어서 양복쟁이로 갑자기 누군가 등장해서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약간 이제 친구들끼리는 좀 웃기기도 하고, 아, 얘가 이거 맞나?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들어주려고 만나긴 했는데 아직 이제 확신은 없고, 이제 그 단계예요.
네.
그 단계라서 지인을 벗어나면 일단은 내용들은 달라질 수도 있지만 지금은 그냥 관계로, 약간 프로페셔널보다 약간 관계로 영업을 하는 게 더 나아요.
음,
그냥 나 믿고 하나 해. 이게 더 지인 영업에는 먹혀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를 맞춰서 기본 가이드는 한번 줘야 되겠지만 나머지는 그냥 관계성으로 밀고 가는 거예요. 네, 그게 지인 영업의 전체적인 패턴이라서 전문가스럽게 가려고 그러면 오히려 더 망가져요.
안 그래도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딜레마에 빠진 게, 어, 아까 제가 바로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장난성이 많은 친구가 너 나 믿고 한번 해볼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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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 이 친구들의 그런 반감을 제가 어떻게 또 해소시킬까에 대한 딜레마가 굉장히 컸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더 전문가, 난 이 정도 배웠으니까 너한테 이런 정보를 줄 수 있어로 제가 아마 전략을 짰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어, 그러면 장난스럽던 친구가 갑자기 자기를 가르치려고 드는 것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아, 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같이 늘 웃고 떠들다가 하- 항상 웃겨주는 사람은 그 사람보다 밑에서 약간 이렇게 받쳐주는 역할도 좀 하고 분위기 리드를 하면서 농담을 하면 내가 받아주는 역할을 많이 하는 사람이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네.
근데 전문적으로 하면 위에 올라서려고 하니까 그들은 또 불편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그렇네요.
네, 원인 자체는 지인은 좀 꼬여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계속 갈 거면 내 포지션을 잘 정해야 돼요.